어, 이번 주일은 부활 주일이었죠. 어, 한 주간 우리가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시고 부활하셔서 어, 사망 권세를 깨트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어, 참된 승리를 누리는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첫 번째로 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부활 이전에 우리가 자세히 살펴볼 것이 우리 예수님의 죽음이죠. 어, 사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 구약에서부터 계속 예언되어져 있었던 일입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어, 요나서에도 사실은 예수님의 이 부활하심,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어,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신약에서도 사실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계속 자 본인의 그 죽음과 부활하실 것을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어, 왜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냐? 어, 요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는가? 어, 그것은 예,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어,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신 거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뒷절에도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될 이유가 뭐냐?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에도 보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대속함을 받았는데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은 것이 은과 금 같은 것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이 온전한 희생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고 못 박히시고 이런 장면들이 자세하게 나오죠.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에 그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때 굉장히 갖은 조롱을 다 받으시며 비난을 다 받으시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네가 네 자신, 네가 구원자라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서 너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느냐고 조롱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네가 내려와라. 네가 네 자신을 구원할 수 있으면. 이렇게 고, 고, 어, 많은 조롱과 비난을 받으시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이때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죽으시면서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라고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하나 나오는데 그게 뭐냐, 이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니라 라고 나옵니다. 어, 이 휘장은요, 사실은 굉장히 그냥 천 쪼가리가 아니에요. 한 이, 삼 센티미터 되는 굉장히 두꺼운 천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찢으려고 해도 찢어, 찢어지지가 않는 두께죠. 근데 그게 아래서부터 위에서 찢으면은 의심이 가는데 그게 갑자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거예요. 그 순간이 언제냐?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며 숨지는 그 순간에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됩니다. 어, 그건 뭘 말하냐? 한마디로 이 휘장은 사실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쳐져 있었던 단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 속죄 제물을 가지고선 갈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그 휘장이었는데요. 그게 갈라졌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가르셨다라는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끝내시고 이제 너희가 그리스도 이 언약을 붙잡으면 누구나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은 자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린 거죠. 어, 이것이 어, 우리가 붙잡을 어, 중요한 언약입니다. 어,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나오는데요. 어, 히브리서 어, 십 장 십구 절부터 어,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사혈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붙잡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아 진짜 우리가요 진짜 감사해야 될 것이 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진짜로 정말 굳게 붙잡아야 될 언약입니다. 어, 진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 여러분 이것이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언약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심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말씀대로 부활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면요, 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주일날에도 강단의 말씀을 받았지만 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 부활의 의미는 뭐냐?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 바로 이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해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또 살아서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거. 그리고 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거예요. 그죠? 이제 예수님께서 부-, 첫, 어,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 번, 어, 세 번째로는 뭐냐? 그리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누구를 찾아가냐? 어, 의심하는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이 의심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십니다. 그렇게 말했는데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라 제가 몇 번을 구약에서부터 <laughs> 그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말했는데 그 알아듣지 못하는 제자들을 부활하셔서 다시 찾아간 게 어, 제가 이제 성경 묵상하면서 야, 진짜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구나. 진짜로 의심, 의심하고 그렇게 믿지 않았는데 그렇게 그런 영적 상태에 있는 자에게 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고 또 거기에 더해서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세요. 여러분, 이 언약을 그들만 의심하는 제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어진 언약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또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죠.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지금 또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앉으셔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했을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함께 역사하고 계신대요. 지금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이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부활, 이 승천은요, 사복음서에 계속 계속 너무 다양한 방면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여러분 다는 못 읽어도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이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다방면으로 보시면서 정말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언약을 더 풍성하게 깨닫고 여러분들이 누리는 귀한 한 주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복음이 마태복음으로 넘어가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다 증거된 후에 온 세상에 전파된 후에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어, 진짜 굳게 이 언약 속에서 발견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요, 뭘 하셨냐? 어, 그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어, 사명을 주십니다. 어, 온 천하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명을 주시는데요. 이것이 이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주신 언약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어, 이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 이 언약을 믿는 우리들은 오늘 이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우리도 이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우리 교회와 우리 후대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현장을 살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열심으로 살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뭔가 노력해서 살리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 이 언약을 가지고 여러분 현장 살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온 천하에 다니면 만민에게 복음을 정, 증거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무엇을 살려야 되냐? 여러분 우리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진짜 이 복음으로 어, 교회를 어, 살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살리려면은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아셔야 되겠죠. 교회가 어떤 곳인지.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의 머리는 어, 성경에 보면 어, 교회의 머리가 즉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즉 교회의 머리가 된다는 것은 결국에 교회 전체를 상징하는 거예요. 교회의 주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언약을 붙잡고 따라가야 되겠죠. 그렇다면 성도는 뭐냐? 어, 성도는 교회의 각 지체된 어, 교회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한 성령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그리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는 생김새도 다르고 성격도 다 다르고 사는 지역도 다르지만 한 성령을 들이마신 한 몸이라고 하나님께서 표현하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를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붙잡고요, 우리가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근데 한 몸을 따로따로 놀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이 언약을 동일하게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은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교회의 머리 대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따라가야 되겠죠. 주인 삼아 따라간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어, 아이고, 즉 어, 말씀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말씀 따라. 내 것이 너무 나는 맞다라고 생각하지만 어, 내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내 신념이 아니라 진짜 성경에 근거한 그리스도, 이것이 우리에게 오직이 돼야 되고, 아 진짜 내 거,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 그리스도, 어, 요 언약을 붙잡고서 우리가 인도받아 간다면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 언약교회를 이 복음의 언약 때문에 세워가실 줄로 어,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요, 사실은 이 성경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가 깨달아져야 돼요. 내 신념 속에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신념에 근거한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 속에 근거한 오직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 실수하죠. 내 거, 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 그러면 인도를 못 받는 거예요. 진짜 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성경에 근거한 오직 그리스도. 어, 오늘도 마찬가지죠. 오늘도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납니다. 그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한테 예수님께서 모세와 선지자들로의 글 속에 자기 자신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내용을 그 두 제자한테 알려줘요. 근데 이 두 제자가 그 예수님의 그 성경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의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 그리스도의 이 바람이, 이 성령의 뜨거운 바람이 우리 언약교회에 어, 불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게 어디 나와 있냐? 우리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이 예수님께서 풀어주시는 거거든요. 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즉 그들에게 성령의 이 뭔가 감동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맨날 이, 그리, 이 성경 봤는데 그리스도가 뭔지 몰랐는데 이제 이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성경에 모세와 선지자로부터 주어졌던 그 성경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인이 말해주니까 이 뭔가 성령의 감동이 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리스도 이 언약을 여러분 정말로 붙잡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가 깨달아지는 그 은혜 속에 우리 언약교회가 세워져 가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뭐냐, 주님의 명령은 결국엔 온 천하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인데, 두 번째는 우리의 현장을 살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현장에 나가서 많은 불신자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 안에 있는 빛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착한 행실이라서 착하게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물론 복음 때문에 그것도 맞는 말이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사람 보면서 아, 진짜 예수 믿고 싶다. 아, 이 사람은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진짜 이 사람 보니까 그 교회 가고 싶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미 우리 안에 빛이 임해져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 가서 내 안에 있는 빛이 드러나게 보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이 언약이 현장에서 빛을 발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는 그런 제자들, 이 빛을 들고 현장을 나가는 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 언약 잡고 아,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현장 속으로 나아갈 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그러고 약속하셨어요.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너희가 세례를 베풀고 이 복음을 증거할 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에 이 현장에 가서 우리가 무엇을 전해야 되냐? 야, 우리 교회 좋아. 우리 교회 옛날에 제가 전도하러 가는데 그 청년 많은 일산에 가면 청년 많은 교회가 있어요. 우리 교회 가면 이쁜 여자들 많아요. 전도 우리 교회 오세요. 제가 그 옆에서 들었잖아요. 네, <laughs> 충격에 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청년들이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했겠구나 싶은데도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진짜 전해야 될 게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뭐라고 말하냐?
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 그래서 우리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다는 사실, 요걸 증거하는 우리의 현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보면 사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 눈으로 보진 않았지만 여러분 말씀 속에서 이것이 믿어지잖아요. 여러분 이 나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지금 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사실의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현장으로 돌아가셔서 증인으로 내 안에 있는 빛을 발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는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이 복음으로 우리의 후대, 후대를 살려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또 찾아가세요. 찾아가셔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때 네 나 부인했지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에게 부탁하신 건 내 어린 양을 먹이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우리의 후대들이 이 영적인 이 사실을, 이 진짜 주님의 이 십자가 이 복음이 전달되어지도록 우리의 후대들이, 그래서 이 복음이 이제 진짜 우리를 통해서 현장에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후대들을 복음으로 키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부터 구 절, 내 자녀에게 이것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부지런히 가르치래요. 쉽지 않죠, 사실은. 저도 애 키워보니까 쉽지 않아요. 아이들을 계속 부지런히 가르친다? 할 게 너무 많은데 집에 들어가면 저도 막 들어가면 가만히 있지 않는 성격이라 막, 막 치우면서 들어가요. 막 지금 잠자다가도 갑자기 뭐 생각나면 막 치우러 가고. 근데 집에서도 그렇게 할 일이 많더라고요. 할 일이 많은데 그 속에서 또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사실은 사명이 있어야 되거든요. 뭔가 내 안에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될 이유가 부모에게 있어야지 사실은 부지런히 가르치게 되어 있어요. 내 안에 야 이거 진짜 복음 아니면 안 돼. 아 이게 진짜 이 복음 아니면 끝나. 그런 사람만이 부지런히 가르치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비밀인 것 같아요, 복음이. 어, 여러분 이 복음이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어지도록 나 자신이 먼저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경 속에서 날마다 나에게 뜨겁게 다가오고 이 언약이 우리에게 후, 우리의 후대에게 전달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가 진짜 하나님 이 오직의 비밀을 정말 아는 우리 렘넌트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인도받는 우리의 모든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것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는데 이 주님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열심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지 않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어, 방법이 아니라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 우리 각자의 어, 기도 속에서 우리의 교회, 그리고 우리의 현장, 그리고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후대, 하나님 앞에서 어, 이번 주간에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 언약교회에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음, 각자 이유가 다 있겠죠. 저는 아직도 생각나요. 제가 그때 그 전에 있었던 거기서 이제 오기 전에 사역을 했었는데 이제 저희 부모님하고 같이 사역하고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아, 교회를 인도 받아야 되는데 인도 받아야 되는데 계속 기도하다가 기도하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 뭔가 하나님 확신을 저한테 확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하나님이 이제 곧 응답 주시겠다라는 확신이 이제 제 나름대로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 예, 예전에 있었던 그 전도사님 통해서 이제 오게 됐는데 어, 각자가 오는 방법은 어, 누구를 통해서 오고 너희를 통해서 오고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 교회에 부르셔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해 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진짜 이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지, 또 우리가 있는 속해 있는 그 현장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냥 밥 먹고 사는 그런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 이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성취되어지게, 그리고 우리의 가정, 어, 하나님이 허락한 이 후대들을 어떻게 세워갈 것인지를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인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우리의 모든 교회 현장 후대를 두고 여러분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부르짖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사실 우리 교회가 지금 많은 이제 중대한 일을 앞두고 있는데 어, 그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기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한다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왜 이런 문제들을 허락하셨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언약 주신 대로 하나님의 생하실 새로운 시작이 반드시 시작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약과 사명 붙든 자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계시록에 보면 이번 주에도 말씀에서 나왔는데 일 장 이십 절부터 이 장 일 절에 보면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느리시는 이가 이르시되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교회와 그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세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 되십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교회 주의 종과 이 교회를 붙잡고 계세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 계시록 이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주의 종을 붙드시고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인도받아 가다 보면 어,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시니라. 어, 우리가 중단일 앞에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번 한 주 동안에 어, 정말 하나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정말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가정과 후대를 살리는 우리 언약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명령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이것을 우리가 현장에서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어, 기도하시면서 인도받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 또 승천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 주신 이 언약을 기억하며 우리가 한 주 동안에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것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굳게 붙잡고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